포르체탕가의 아침입니다. 아침 7시 반쯤 됐고요. 여기 포르체탕가 게스트하우스는 비시즌에는 게스트룸을 다 개방을 안 하고 여기 어저께 저녁에 자기네 집 부엌에서 그 식구들이 먹는 부엌에서 같이 밥을 먹고 그리고 얘기 나오는다가 게스트룸 하나를 내줘갖고 이제 여기서 목라까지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오르막이고, 그리고 거기서 능선길을 걷다가 쿰중을 갈 겁니다. 쿰중 마을을 가서 마을을 좀 보고 그리고 남체로 내려갈 겁니다. 빠르면 남체 가서 점심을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침부터 오르막길을 계속 1시간 반을 올라야 된다니. 여기 오르막길 1.5km 1시간 반도 더 되죠. 소화 다 되겠습니다. 어제 좀 전까지 있었던 포르체탕가의 롯지 주인은 얘기를 해보니까 클라이밍 셀파입니다. 그것도 에베레스트 서밋 셀파네요. 그 쿰부 위쪽으로 구름이 올라가고 있는 거 보니까 날씨가 나빠지는 모양입니다. Looks deer.
Musk deer.
Musk deer. 사슴을, 야생 사슴을 직접 본 건 처음인데 뭘 먹는 걸까요? 저 풀? 그래서 사람이 근처에 있는데 <laughs> 자기 할 일을 다 하네요. 여기 와서 야생 짐승을 처음 본 것 같습니다. 어저께 가이드가, 제 포터가 저기 보이는 게, 숲속에 보이는 게 musk deer라고 가르쳐 줬는데 잘 안 보였었는데 오늘은 바로 눈앞에서 봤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마을이 포르차입니다. 저기는 알고 있기로는 사원 마을입니다. 맨 위에 있는 게 사원, 템플, 군파. 저 마을은 트레킹로하고 벗어나 있죠. 산자락에 이렇게 농경지하고 같이 자리 잡고 있는데 아마 저 맨 위에 있는 군파에 큰 스님 라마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마다블람이 굉장히 좋은 위치에서 보이네요. 예, 이제 내려가기 아쉬울 정도로. 이 길은 목라에서 쿰중으로 가는 길입니다. 저쪽에 이제 길의 라인이 보이죠. 여기는 이제 쿰중 가는 길입니다. 여기가 지금 현재 해발 3921 고도가 그 정도 되는데 쿰중 지역하고 비슷합니다. 요새는 거의 대부분 헬기로 짐을 수송해서 이제 포터나 짐꾼들이 저렇게 무거운 짐을 나르는 거는 많이 보이지 않습니다. 거기다가 진짜 야크도 생각외로 적었어요. 정말 여기 롯지에 탕보체 같은 경우는 저 자재를 다 헬기로 아침에 한 7, 8번 헬기가 와서 내리더라고요. 그래서 탱보체에서 그 루크라까지 헬기 타고 내려갔는데 10만원 정도 한국 돈으로. 그 짐 어차피 수송하러 왔다가 내려가는 길에 가는 거라 비싸지 않게 받는답니다. 여기 목라에서 쿰중 가는 길에 보이는 아마다블람 view가 개중 제일 멋있는 것 같으네요. 발걸음이 잘 떨어지지 않을 정도로 멋진 산입니다. 산양입니다. 요거는 어이구 날라다니네. 주인이 없고 야생 산양이랍니다. 점프하는 모습들이 장난이 아니네요. 이건 잡지를 않는답니다. 헌팅하지 않는다 그러는데요. 한국에서 야생 사냥 <laughs> 똥만 봤습니다. 설악산에서. 그리고 군대에 있을 때 멀리서 망원경으로 본 적이 있는데 눈앞에서 야생 사냥을 동물원이 아니고 여기서 보는 건 처음입니다.
네, 쿰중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이 산중에 그래도 꽤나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는 마을입니다. 그리고 돌담으로 만들어진 밭을 다 갖고 있고, 마을 뒤에는 산이 있습니다. 다들 나마스테.
नमस्ते।
네, 다들 이 마을에 한 번씩 꼭 가보라고 얘기를 하는 게, 이 산 속에 있는 정겨운 마을 같은 느낌이 들긴 하네요. 거기다가 밭들도 있고, 이 봄가을이나 이때 오면 꽤 그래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쉬었다 가신다는 분들이 많은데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저거 아까 포터가 지고 가던 나무입니다. 야, 이거 2x4인데 2x4, 오. 나마스테. <laughs> 저거 한 30kg는 될 텐데 저다 날랐습니다. 조그만 잡화점도 있고요. 생필품도 파네요. 재밌습니다. 오이, 자전거도 있어요. 어떻게 타지 여기서? 7, 80개 이상의 조그만 조그만 집들로 이루어진 마을이고, 롯지도 하고 농사도 짓고 그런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서 이제 좀 넘어가면 남체에서 고소정원을 올라왔던 에베레스트 뷰 롯지, 에베레스트 뷰 호텔로 가게 됩니다. 거의 작은 마을이 아닙니다. 거의 남체 정도 분위기 크기의 큰 마을이네요. 저기까지 마을들이 있는 걸로 봐서는 꽤 큰 마을입니다. 이렇게 돌담으로 둘러싸진 곳들이 다 밭입니다. 아까 합판을 지고 오던 그 포터입니다. 엄청 무거울 텐데. 여기는 잡화점이네요. 아, 정말 꽤 큰 마을입니다.
마니차는 이제 이 돌아가는 통에 불경을 새겨놓고 이렇게 돌릴 때마다 불경을 읽는 거하고 똑같은, 왜냐하면 옛날에 이 라마교를 믿는 수많은 이제 사람들이 문맹이 많아서 불경을 읽을 수가 없으니까 이렇게 불경을 새겨진 석판을 만지거나, 불경이 새겨진 저 마니차를 손으로 돌리면 그 돌릴 때 그 불경이 자기 몸에 닿아서 그 공덕이라고 그래야 되나요? 불경의 그 기운이 닿는다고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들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마니차나 불경이 새겨진 석판이 있는 곳을 지날 때는 왼쪽으로 지나야 됩니다. 아마 오른쪽으로 지나는 건 죽은 사람만 글로 갈 수 있다라고 들은 것 같은데 확실치는 않습니다. 확실한 정보가 있으면 텍스트를 옮겨놓고 왼쪽으로 간다고 그렇게 얘기를 들었습니다. 여기가 힐러리 스쿨이랍니다. 에드먼트 힐러리 경, 영국의 에베레스트 초등자죠. 그 사람이 이제 설립한 학교라는데, 저기가 초등학교냐고 물어봤더니 중학교랍니다. 고등학교. 이 그림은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저쪽에도 운동장도 있고 꽤 큰 학교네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한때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곳에 있었던, 지금은 이용하지 않아서 폐쇄됐다고 하고, 흙바닥이네요. 샹보체 Airport. 예, 샹보체 Airport라고 합니다. 네, 약 6일 만에, 6일, 7일 만에 남체바자르에 왔습니다. 한 10분만 내려가면 될 것 같고요. 남체바자르에서 점심을 먹고 포르체탕가를 출발한 지 4시간 6분 만에 남체바자르 도착해서 점심 식사하러 들어왔습니다. 예, 4시간 6분. 예, 12시네요. 8시 좀 안 돼서 출발했으니까 꽤 온 겁니다. 점심 먹고 약간 한 1시간 쉬다가 조르살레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남체에 내려와서 점심을 먹고 있는 도중에 갑자기 날이 나빠지더니 이렇게 눈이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날씨가 나빠진다는 예상은 했었는데 제가 내려가는 도중에 이렇게 눈이 내릴 정도로 나빠질 줄은 몰랐습니다. 어쨌든 간에 조심조심 잘 내려가야겠습니다.
이 눈이 보이시나요? 눈이 보이시나요? 제 눈 말고 눈. 눈이 제법 송이가 굵어지고 드디어 이제 땅에 쌓이기 시작했습니다. 아까 눈이 내려서 굉장히 위험하고 미끄러운 투브릿지입니다. 이거 미끄럽네요. 쇠판이라. 투브릿지를 건너왔으니까 이제 남체에서 내려오는 길은 다 내려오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조르살레까지 가는 길만 남았습니다. 눈이 많으니까 조심스럽게 내려가야 되겠습니다.